부동산 임의경매가 폭증하고 있답니다. 뭐 부동산 관련한 대출을 갚지 못한 탓이겠죠. 무리하게 대출을 냈는데 그 대출 이자를 못 내니 경매 처분 당하는 거죠. 앞으로도 우리는 더욱 빚내는 걸 염려하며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금융권들이, 이 은행들이 빚쟁이들에게 아주 관대하지 않습니다. 거의 사채업자 수준의 이 채권 추심을 합니다. 그들은 꽤 무서운 일이죠. 그들이 잡힌 물고기들에게 아주 아량이나 이 관대함을 베풀지 않습니다. 이자를 못 내면요, 두 달, 세 달 못 내면 그 이후로 곧바로 경매 처분입니다. 물론 경매가 처분되는데 일정한 기간이 소요가 되겠지만 결국 거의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기간 안에 급매로 처분하고 팔아서 뭔가 좀 정리할 수 있으면 다행인데, 지금 같은 시국은 이 부동산 거래도 더 실종이 돼서 이 급매 처분해서 처리하는 게 더욱더 어렵죠. 그게 현실입니다. 지금의 현실을 잘 좀 내다보고 살아가야 되는데 제대로 의식하지 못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젊은 2030들이 더 철이 없죠. 아무 생각 없이 대출을 낼 수 있는 한도 내까지 끝까지 땡겨서 냅니다. 그걸 그들이 영끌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언제부터 사람들이 영끌하며 빚을 내서 부동산을 샀냐고요. 그렇게 부동산을 샀더니 2억, 3억, 5억 올라서 자신들의 선택이 옳았다라고 생각하며 지냈겠죠. 근데 삶은요, 그렇게 수월하거나 호락호락하지 않죠. 더 빡빡하고 더 우려스럽고 더 난감한 겁니다. 그걸 모르는 이들이 이제 철없이 까불어대다가 이번에 이제 왕창 경매 처분 당하는 겁니다. 이 경매 건수도 12만 4천 건인가요? 11년 만에 최고치라고 얘기하죠. 그 정도로 지금 현재 상황이 안 좋다라는 겁니다. 영끌족들이 와르르 무너지고 있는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다중채무자 600만 명 중에 200만 명이 이번에 망가진다고 얘기하죠. 그들이 이제 재물로 이제 쓰이는 겁니다. 그들이 재물로 죽임당하고 몰락하고 갈기갈기 다 찍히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또 다시 새로이 이제 분위기를 또 만들어가는 거죠. 예, 빚청산하고 다시 이제 새로 이제 다듬어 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또 <clears throat> 다시 또 펌프질할 영끌들 또 모집해 가지고 다시 펌프질 하겠죠. 물론 그러기까지 시간이 걸리는 거죠. 경매 처분 당하는데 이제 정리되는데 걸리는 시간 2, 3년, 그리고 관망하는 시간 한 1, 2년, 뭐 이런 기간들이 아마 소요가 되겠죠. 그런 것들을 잘 염두하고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살아가는 삶이 예사롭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건 분명한 사실이죠. 그리고 이런 건 항상 반복되어 왔습니다. 2011년에 하우스푸어 사태가 지금하고 뭐가 다르냐라는 겁니다. 그때에 비해서 대출받은 대출 금액의 규모가 2배, 3배로 늘어났다라는 거. 이 간땡이가 더 부었다라는 거. 그거 말고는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사람들이 빚을 많이 무서워하며 살게 될 겁니다. 왜냐? 빚 때문에 몰락하고 망가진 이들을 너무 많이 이제 볼 것이기 때문인 거죠. 우리는 더욱 우려하고 염려하고 빚내는 걸 좀 신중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쉽게 빚을 내니 빚내는 걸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그 빚낸 돈을 그냥 자기 돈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갚아야 되는 건데, 이자 내야 되는 건데, 그런 생각이 없는 겁니다. 어처구니가 없죠. 왜 빚을 내서 뭘 할 생각을 합니까? 자기 돈으로 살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자꾸 없는 거예요. 좀 바로 잡아야 되는데, 바로 잡혀야 되는데 좀 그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참 어처구니 없죠. 이 엄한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잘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수월하게 만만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착각을 했나 봅니다. 그랬으니까 영끌했겠죠. 자신들의 판단이 옳았다. 자신들이 현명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싶을 겁니다. 집값이 호가가 많이 올랐더라. 내가 5억 주고 샀는데 지금 호가가 9억이라고 하더라. 10억이라고 하더라. 4억 5억 벌었다. 그러니까 나는 성공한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상은 9억에 안 팔리고 8억에도 안 팔리고 아예 그냥 사겠다는 사람 자체가 없고 되게 이제 험난하죠. 이런 기간들이, 이런 시기가 계속 이어지더라는 겁니다. 정신을 차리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어떻게 감내하고 견디고 살 수 있을지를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무리하게 욕심 부렸다가 경매 처분 당한 이들이 한둘이 아니다라는 것. 그리고 그들의 이 결론은 이미 다 정해져 있다라는 것. 갈기갈기 다 찢기고 뜯어먹히고 온갖 어려운 상황들을 겪게 될 거다라는 것. 그러고도 끝나면 다행인데 경매 처분하고도 경매로 팔리고 난 이후에 이 빚을 다 청산하는 게 아니라 빚이 남아 있으면요, 그 남은 빚에 대해서 또 이제 추가로 또 이제 압류당하거나 하면 지급명령을 받거나 뭐 여러 가지 건들을 또 겪게 된다라는 거죠. 이러한 것들을 잘 생각해 보고 우리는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함부로 나대고 쉽게 뭔가를 얻을 거라는 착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참 조심하고 살아야 되고 우려할 줄 알고 좀 신중하게 기다리고 잘 좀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서두르거나 조급해하거나 뭔가를 쉽게 돈 빌려서 하겠다라고 생각하면 그것 때문에 큰 이제 어려움을 겪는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죠. 잘 따져봐야 되고 그냥 되는 거 없는데 너무 쉽게 너무 만만하게 생각한 탓에 큰 어려움을 겪는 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려고 저러는 걸까요? 누가 영끌하라 그랬고 누가 빚 하라고 했나요? 그런 이제 빚으로 뭔가를 하는 행위를 자연스럽게 얘기한 놈들, 그들이 다 사기꾼이고 쓰레기들입니다. 그걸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더욱더 우려하고 더 조심하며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살아가는 우리는 현실이 절대로 쉽지 않은데, 녹록지 않은데 너무 우습고 너무 쉽게 너무 만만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신이 나간 것들이죠. 앞으로 우리는 더 신중하게 살아갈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절대로 녹록지 않다라는 거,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걸 인정해야 됩니다. 어떻게든 대비하고 삶을 살아나가겠다라고 각오해야, 그래야 나아집니다. 아무 생각 없이 부동산 불패신화 믿고 영끌하고 까불어 대면 그러면 인생이 개판되는 거죠. 살아가는 걸 너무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자꾸 드리는데 이걸 이해 못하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어떤 놈들요? 영끌한 놈들. 영끌해서 부자 되겠다라고 설쳐대는 놈들이 이제 제가 하는 말을 무지하게 싫어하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떡하겠습니까? 무리하게 영끌한 탓에 삶이 많이 망가지는 건 피할 수 없는 길인 것 같습니다. 정신 차리고 좀 더 참고 견디면서 뭐 갚아가는 거 말고는 별 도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